제가 너무 좋아하는 홍진호님, 특유의 발음으로 예능에서 큰 웃음을 주고 계시죠?
같은 색깔 멈춰. 저쪽 멈춰야지. 어? 야, 그러더니 같은 색깔 멈춰. 저쪽 멈춰야지. 어? 저쪽 멈추면 같은 색깔 멈추냐고.
하지만 방금 홍진호님이 뭐라고 하는지 정확하게 알아들으셨나요? 홍진호님도 이 영상 단 5분만 보시면 발음 천재가 되실 겁니다. 그 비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진짜 발음 좋아지는 방법은 천천히 말하기, 가갸거겨, 모음 연습 같은 뻔한 방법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핵심 비법을 제대로 알려주는 곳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발음 교정의 진짜 핵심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이 왜 발음이 안 좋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고칠 수 있는지 완벽하게 알게 될 겁니다. 앞으로 시리즈로 제작될 예정이니까 지금 구독하시고 정보 놓치지 마세요. 홍진호님의 발음이 안 좋은 이유는 세 가지를 대충 하기 때문인데요. 그 세 가지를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혹시 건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전관리, 연결선, 전기 라고 발음하진 않으셨나요? 차이점을 아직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니은 받침을 이응처럼 발음하고 계실 확률이 높습니다. 발음이 안 좋은 이유 첫 번째는 니은 받침을 이응처럼 발음하기 때문입니다. 그럼 정확한 니은 받침에 대해 알아볼게요. 니은 받침은 혀 끝이 앞니 바로 위에 딱딱한 잇몸, 치조에 닿아야 정확하게 발음됩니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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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니은 받침을 대충 해서 이응으로 건강이라고 발음하면 발음이 부정확하게 웅얼거리는 느낌을 주게 됩니다. 정확한 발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전관리를 위해서는 전기 연결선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잘못된 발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전관리를 위해서는 전기 연결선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 이제부터는 말할 때 니은 받침이 이응처럼 발음되지 않도록 혀 끝이 윗니 뒤쪽 치조에 닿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니은 받침만 잘 하셔도 발음이 분명 달라지셨을 겁니다. 근데 이 발음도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앞에서 배운 게 큰 효과가 없을 수도 있어요. 자, 지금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 보세요.
혹시 침입자, 점검, 임금 인상, 참기름이라고 발음하시진 않으셨나요? 두 번째 핵심은 미음 받침입니다. 미음 받침도 발음을 잘못하면 이응처럼 뭉개져서 웅얼거리는 소리가 나는데요. 미음은 순음입니다. 입술이 붙었다가 떼지면서 나는 소리죠. 미음 받침을 이응처럼 발음하면 입술이 붙지 않습니다. 정확한 발음, 참기름 공장 무단 침입자를 가스 점검 중에 발견해 공로를 인정받아 내년 임금 인상 예정이다. 잘못된 발음, 참기름 공장 무단 침입자를 가스 점검 중에 발견해 공로를 인정받아 내년 임금 인상 예정이다. 여러분도 직접 발음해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내가 평소에 미음 받침을 이응으로 발음하고 있진 않았는지 꼭 체크해보세요. 자, 지금까지 연습한 이 두 가지만으로도 발음이 달라지는 걸 느끼셨나요? 그런데 마지막 이 발음까지 체크하지 않으면 지금까지 연습한 게 무용지물이 될 수도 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따라해보세요. 혹시 오후, 대회, 지하철, 위에서, 2호선 이라고 발음하지 않으셨나요? 마지막은 히읗 발음입니다. 히읗은 후음으로 성대에서 나는 바람소리입니다. 그런데 히읗을 이응처럼 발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러면 발음이 또 무너지게 됩니다. 히읗은 센 바람소리를 만들어야 합니다. 오후, 대회, 지하철, 위해서, 2호선 이렇게요. 올바른 발음. 오늘 오후 2시에 있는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지하철 2호선을 타고 가야 해. 잘못된 발음. 오늘 오후 2시에 있는 대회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지하철 2호선을 타고 가야 해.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평소에 제대로 히읗 발음 하셨나요? 히읗을 정확하게 발음하면 목소리의 품격이 확 달라집니다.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니은, 미음, 히읗 발음만 교정해도 너 왜 그렇게 웅얼웅얼 말해? 라는 말은 안 들으실 겁니다. 홍진호 님도 이 점을 유의해서 발음하신다면 분명 발음 천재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진짜 고급 발음 꿀팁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니은, 미음, 히읗 발음 집중훈련 PDF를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댓글에 메일 주소 남겨주시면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도 발음, 목소리, 스피치 고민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다음에 영상에서 여러분의 고민을 직접 해결해 드리겠습니다.